녹화 끝나면은 이제 뒤풀이도 가고.
뭐 밥 먹으러 가거나. 아.
음.
뭐 이런 데 어떠세요?
아유, 이런 데 좋네.
야, 진짜 진짜
어떠세요?
예, 아, 저는 뭐 지금
포장이네, 포장.
진짜 포장이에요.
아, 진짜 좋네.
포장마차, 야, 좋죠.
와. 네, 들어가시죠.
아, 너무 좋다.
뭐야, 우리가 해 먹는데요, 여기?
내 생각이, 내 생각이 나네,
어머머, 어머. 해 먹는 거예요, 우리가?
자, 이제,
야.
어머, 어떡해.
자, 해 드시면 돼요.
셀프야?
뭐 주로 드셨어요, 오시면?
우리 옛날에 닭, 닭발 먹었었는데 어떠, 닭발은?
닭발은 갔다 왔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. 아,
예철 앞에 갔다 왔어요.
거기 우리 왜 우리 매일 들렸던 닭발.
신당동. 아, 그, 아, 신당동 골목. 아, 예.
멋들어진 친구, 내 오랜 친구야.
진짜 오랜만에 만나셨는데 일잔 하셔야죠, 두 분은.
야, 내가 KBS에서 방송을 하면서 술을 다 먹어보네.
하셔야지.
TV는 사랑을 싣고는 가능합니다.
이게 일...
아, 아유, 고맙습니다.
자, 전 오징어를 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이런 호강하네. 우리 애기 엄마가 봐야 되는데, 이거.
한국 형님 아까 진짜 예상치 못한 눈물을 이렇게 딱 왈칵 쏟으셨거든요. 그 뭐, 무슨 어떤 마음이실까요, 그게?
그때 이 형님하고 같이 다닐 때 참 난 어렸지만은 내 동료들한테는 막 섞을랑.
예.
어?
예.
근데 이 형님한테 우리가 미아 씨하고 나하고 조금만 좀 어, 신경 썼으면
신경을 썼으면 할 수
예.
온니 우리는 우리 응성만 부리고
있는데.
받기만 하고 그냥.
빵 오늘 밤일 못 가니까 형님이 알아서 좀 해주세요 뭐 이런 거나 맨날 하고 그랬는데
예.
아니, 근데, 어, 음, 음, 어려운 이야기를 한 번도 우리에게 안 하셔서, 음, 뭐,
아, 그런 생각이 울컥 드셨군요. 예.
저는 그것이 미아 씨의 힘들었던 생활
헤아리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.
예.
했던 거와 또 김만국 씨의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동생들 공부 가르치고 그 힘든 와중에 그걸 다 봤, 봤기 때문에 그리고 이 친구들한테 내가 조금 약간 보여서 보여주면 우리 연예인들 그 행사장 같은 데서도 제 걱정 때문에서라도 또 시원스럽게 하고 싶어하는 거 못한다는 거를 그런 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 네. 네. 아니, 근데 진짜 궁금한 게요. 두 분이 예전에 진짜 티격태격은 많이 하셨어요?
많이 했죠.
콤비들이 그래.
어, 주로 어떤 거 갖고 이렇게 티격태격 하셨어요?
방송.
아.
백 퍼센트 방송이지.
야, 탱구가 왜 이렇게 하냐 부닥치게.
내용 내용을 갖고.
나 아프잖아 여기. 근데 이게 하면 낫잖아 액션이.
아.
그럼 너는 낫지 나는 아프잖아. 그런 거.
한국 형 보통이 아니시거든요. 근데 미아 누나 밀리지 않으셨어요, 그때?
가끔 남자가 실수하자 이걸로 방구대 빵꾸 내고 그러고 미안감이 쌓여있잖아요.
예. 예, 쌓여, 쌓여있죠, 저쪽에.
쌓여있으니까 웬만한 거는 턱 가도 말 못하죠. 미아 씨는 한마디 한마디 하시면은 묵직하게 다가왔잖아요.
예. 아하, 그래.
그러면 또 감당이 안 되면 환희 엄마가 연락이 와가지고 또 화해하고.
예.
환희 엄마 고생 많이 했죠. 많이 했지.
예.
정말 많이 했지.
그러셨군요.